단양군이 직접 제작해 공식 홈페이지 등을 통해 알리는 군정 소식입니다. 단양군 또는 군수가 각종 씨이오상과 브랜드상, 경영대상 등을 받았다는 홍보 영상과 게시물이 가득합니다. 경실련은 실제로 여러 시군이 이런 상을 받으면서 특정 민간단체와 언론사, 즉 주최 측에 홍보비 등을 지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오 년치를 정보공개 청구했더니 충북에서는 일곱 개 시군이 쉰한 개 상을 받는데 오억 사천여만 원을 집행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역별로 단양군이 열일곱 개 상을 받는데 이억 오천오백여만 원이나 썼고, 충주시가 일억 삼천칠백여만 원, 제천시가 팔천사백여만 원 등입니다. 특히 단양군의 지출액은 전국 이백사십삼 개 자치단체 가운데서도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심지어 충주시는 상 한 건에 최고 이천육백만 원의 홍보비와 조사 제작비를 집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언론사나 또는 민간단체에서 상을 남발하면은 거기에 대한 광고비나 홍보비 등 명목으로 혈세가 낭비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자체장 치적 홍보에 혈세가 나가는 셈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큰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또 충청북도와 청주시, 음성군, 옥천군, 진천군은 관련 지출 내역이 없다고 답했다고 경실련은 설명했습니다. 자치단체는 특정 단체나 언론에서 공문을 보내오면 기획, 농업, 관광 등 각 부서에서 필요에 따라 자체적으로 수상 공모에 지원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게 각 시과에서 다 집행이 되고 홍보비도 각 팀에서 나갑니다. 각 과에서. 거기다가 이제 신청을 해서 이제 뭐 선정이 되면은 뭐 통보를 받고.
경실련은 이런 상 대부분이 자치단체의 치적 홍보나 시장 군수의 개인 선거용으로까지 이용되고 있다면서 세금 환수 운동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